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귀한 한 주를 보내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보내게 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오늘도 한 주간을 마무리하면서 또 한 번 말씀을 읽습니다. 열왕기상 구 장부터 십일 장 말씀을 읽을 때 하나님의 마음을 깊이 깨달아 알 수 있는 그런 지혜가 열려지는 역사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한 주간 잘 보내셨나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보내셨으리라 믿습니다. 또 한 주간을 마무리하면서 이 주말 가운데서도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있음에 우리는 행복합니다. 그 말씀 가운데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하나님의 마음, 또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 또 때로는 우리 하나님께 주신 교훈과 책망이 있다면 기도함으로 또 겸손하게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소망합니다. 자, 오늘은 우리가 열왕기상 말씀드린 대로 구 장부터 십일 장까지의 말씀을 읽습니다. 이제 이 내용의 말씀을 읽으시면서 솔로몬의 모든 통치가 이제 마무리가 되는 그런 시점, 또 그런 장면, 그런 이야기들이 담겨져 있습니다. 제가 이틀 전에 이제 삼 장부터 육 장까지 말씀을 읽을 때에 솔로몬의 번영과 또 성전을 건축하기 위해서 준비하고 성전을 화려하게 짓는 그런 모든 과정들보다 더 중요한 것이 그 삼 장에 있었던 솔로몬에게 있었던 묘한 긴장감이, 아, 또 영적 긴장감이죠. 하나님 앞에 일천번제를 드리고 지혜를 구하긴 했지만 그 일 절에 있었던 애굽 여인을 맞아들이는, 그래서 많은 주석가들이 어, 크게 그 당시의 상황에서는 문제될 것이 없다. 그것이 관례적인 것이었기 때문에 어, 맞습니다. 사회적, 정치적, 경제적, 국가적인 모든 정책상으로는 전혀 문제가 없었어요. 그런데 오늘 이제 구 장부터 십일 장을 읽으면서 어, 더더욱 솔로몬의 나라는 강병해집니다. 사회적으로나 정치적으로나 경제적으로나 계속해서 안정감을 이뤄가고 안정감을 넘어서는 견고하게 탄탄하게 세워지는, 어, 그런 천하태평의 세월을 보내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정작 솔로몬은 영적으로는 하나님과 멀어지는 모습을 보게 되어지고 결국 이 멀어짐이, 아, 나라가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갈려지는 분열 왕국 시대를 열어가게 되는, 아, 죄의 원인이 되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오늘 이제 구 장, 아, 구 장 말씀 첫 점, 첫 번째 일 절을 보시게 되면 솔로몬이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 왕궁 건축하기를 마치며 자기가 이루기를 원하던 모든 것을 마친 때에, 아, 자기가 원했던 모든 것을 다 마쳤어요. 아, 어떻게 보면 하나님께서 다 허용을 하셨습니다. 성전을 건축하고 성궁, 어, 자기가 지내게 된 왕궁도 화려하게 다 지었습니다. 외적인 모습이 어떠한 나라와 비교해서 견주어도, 어, 손색이 없을 만큼 굉장히 외적으로는 튼튼한 나라를 세워가는 솔로몬이었습니다.
그렇게 자기가 원하던 것을 다 마친 때에 구 장에서 그 팔 장의 성전의 낙성식, 성전에 대한 입당식, 그 모든 것을 치르면서 하나님 앞에 구했던 그 수많은 신앙의 고백과 기도, 올려드렸던 기도, 그건 엄청난 신앙의 고백이었죠. 참 지혜로운 솔로몬 왕답게 그 고백이 굉장히 주옥 같습니다. 솔로몬의 그 전도서 말씀도 보면은 그런 어떤 인생의 모든 것이 담겨져 있는 지혜로운 그 어떤 고백들이 많이 나오죠. 그런 미사오구를 많이 사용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를 올려드렸어요. 근데 이 구 장에 와서 그 모든 것을 마쳤을 때 하나님의 응답하심이 구 장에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의 응답하심은 이러한 성전의 화려한 건축과 또 나라의 부구 강병해지는 것, 이 모든 것에는 별 관심이 없어 보이세요. 이 구 장 사 절 보시게 되면 다윗의 언약적인 말씀이 또 등장합니다. 네, 네가 만일 네 아버지 다윗의 행함같이 마음을 온전히 하고 바르게 하여 내 앞에서 행하며 내가 네게 명령한 대로 온갖 일에 순종하며 내 법도와 율례를 지키면 내가 네 아버지 다윗에게 말하기를 이스라엘 왕위에 오를 사람이 네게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한대로 네 이스라엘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려니와. 모세 오경을 통해서도 계속해서 주셨던 그런 언약적 고백, 하나님과의 관계적 요소, 그죠? 하나님과 계속되는 그런 교제, 너희가 내 안에 거하라, 내 안에 있어라. 그렇게 네 힘이 견고해지고 네 나라가 커져가는 것 같고 네 재산이, 네 은이 그렇게 땅바닥에 그냥 어, 떨어져 있는 그런 흔한 돌같이 은이 많아지는 그런 부구강병해지는 상황이 있다 할지라도 네가 놓치지 말아야 될 것이 무엇이냐? 내 안에 거하라는 거예요. 내 말씀을 듣고 내 율례와 법도를 청종하는 그런 하나님의 자녀된 삶, 그 아비 다윗이 했던 것처럼 하나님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하나님을 온전하게 바라보았던 그 순수한 신앙인의 모습, 그것을 솔로몬이 놓치지 않기를 하나님은 그 팔 장의 성전, 화려한 성전을 올려드리고 화려한 언변을 구사하며 기도했던 솔로몬의 기도의 응답에 굉장히 단순하게 응답하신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날 우리에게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무엇일까요? 나의 어떠함, 나의 어떠한 준비된 모습들, 나의 경력, 실력, 나의 부, 또 교회의 커져감, 또 여러 가지 우리가 세상에서 바라보는 성공적인, 번영적인 많은 관점들이 있습니다. 그런 모든 것들이 다 필요 없다는 것을 말씀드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정작 원하시는 것을 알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신자의 신앙 아니겠습니까? 그 신앙을 이 구 장, 십 장, 십일 장을 읽으시면서 꼭 말씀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이 발견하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이제 솔로몬은요, 그 이후로 하나님께서 네가 만일, 네가 만일 그렇게 나를 청종하고 잘 따르면 내가 그렇게 해줄 것인데 라는 그 묘한 긴장감의 그 고백적 말씀들이 솔로몬을 따라오고 있어요. 결국 솔로몬은요, 흔들리는 모습을 보여주게 됩니다. 십오 절 솔로몬 왕이 역군을 일으킨 까닭 뭔가를 또 건축합니다. 계속해서 외형적인 것을 갖추려고 해요.
현대시대의 교회 모습, 현대시대 목회자들, 많은 성도들이 빠져있는 함정 아니겠습니까? 계속해서 교회 건물을 증축하고 계속해서 교회 건물을 바벨탑 쌓듯이 계속해서 세운다는 거예요. 제가 개척교회 목사라서 그런 걸 하지 못해서 거기에 대한 자격지심을 말씀을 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전혀 그런 것이 아닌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부분이라는 거예요. 근데 그 역군을 일으키는데 일할 사람이 필요한데 그 일할 사람을 어떻게 이용합니까? 이 건축할 때 이 역군을 어떤 역군을 사용하냐면 하나님께서 다 멸하라고 했던 그 이방인 사람들을 사용한다는 거예요. 오히려 자신들, 자신들의 힘을 쓰지 않아요. 이 어렵고 힘든 일들을 가나안 사람들을 이용한다는 것이죠. 우상을 숭배하는 사람들을 점점점 맞아들이는 거예요. 또 이후에는 솔로몬이 어떻게 합니까? 이제 여인들을 그렇게 받아들이게 되죠. 십일 장 가서 수많은 여인들, 약 천여 명이 되는 그런 후궁들을 이 외국에서 다 들여옵니다. 어, 그렇게 하니 주변 나라들과의 어떤 화합은 이루어졌겠죠. 정치적으로 사회적으로 안정이 되었을 겁니다. 그러나 신앙적인 모든 것들이 점점점 무너져가는 것을 보게 되어진다는 겁니다. 여러분 삶의 요소에서 괜찮다라고 하는 세상적인 수많은 씨앗들, 죄악의 씨앗들이 여러분 저도 있고요. 우리 모두가 있을 것 같아요. 오늘 이 솔로몬의 이야기를 보면서 솔로몬이 전도서 말씀을 통해서 이 모든 것들이 헛되다라고 기록을 했지 않습니까? 그런 솔로몬이 경험했던 수많은 그런 신앙의 오류들, 그런 것들이 우리로 하여금 이 말씀을 읽을 때 그냥 활자로 읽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자세를 또 새롭게 하는 마음으로 조금은 좀 결연한 의지를 가지고 성경을 보시고 성, 어, 기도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나에게 여전히 있는 그 죄악의 씨앗들, 여전히 내가 버리지 못하는 나의 자아들, 잘못된 자아들, 이 모든 것들을 철저하게 기도를 통해서 산산이 부서뜨리고 무너뜨려서 그 안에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온전한 신앙, 온전한 믿음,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의지하는 그 신앙을 우리가 기도하며 성경을 읽으면서 회복시켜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런 모든 이야기들을 여러분 쭉 읽어보시면 좋겠고요. 어, 십 장에서도 계속 솔로몬 왕국이 번영을 한 이야기를 나, 아, 나오고 있어요. 여러분, 이러한 세상적 번영, 세상적인 이 풍성함, 이러한 것들이 어떻게 보면 우리의 심령을 가난하지 못하도록 만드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을 찾지 못하게 하고 오히려 우리를 멀어지게 하는 것 같아요. 그 지혜의 왕이었던 솔로몬 역시도 그 수많은 부귀 영화를 통해서 계속해서 무너지고 하나님과 멀어지고 있고요. 결국은 십일 장 보십시오. 솔로몬 왕이 바로의 딸 외에 이방의 많은 여인을 사랑하였으니. 저는 그래서 이 삼 장의 이 묘한 긴장감, 이 삼 장의 죄악의 씨앗이 될 수 있었다라는 그 애굽의 여인을 공주로 마, 아, 자기 아내로 맞아들이는 그것이 결국 이 십일 장에 와서 지금 드러나지 않습니까? 그냥 솔로몬 왕이 이방의 많은 여인들을 맞아들였다 이야기하지 않고 성경 뭐라고 기록합니까? 바로의 딸 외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바로의 딸, 또 이방의 수많은 여인들, 우상을 섬기는 그 나라의 여인들과 함께 지금 동일시 보고 있다라는 거예요. 애굽과의 화평은 이루어진지 모르겠지만 하나님과의 불화는 피할 수 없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철저하게 이것을 구별하는 것이 신앙의 결단인 줄 믿습니다. 아, 우리 포에마교회 성도님들, 그 다음에 우리 이 영상을 시청한 성도님들은 이 말씀을 읽을 때 이 과감한 신앙의 결단을 성령께서 도우시기를 저는 기도합니다. 그래서 아, 내가 버려야 될 이 수많은 죄악의 씨앗들을 기억나게 하시고 생각나게 하시고 그 생각, 생각나게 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끊어낼 수 있는 과감한 신앙적 실천과 행동까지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어, 그래서 필요한 것이 뭐예요? 회개입니다. 회개. 오늘 이 십일 장 구 절 보십시오. 솔로몬이 마음을 돌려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떠남으로, 마음을 돌려서 하나님의 마음에 있었던 그 마음을 돌려서 그 수많은 이방 여인들 맞이하며 사회적, 경제적, 그런 정치적인 것을 막 몰두하면서 그 마음을 그쪽으로 쏠려갔다라는 거예요. 그 이제 그 마음을 이제 어떻게 하라는 겁니까? 다시 돌려 회개하고 돌이키라는 말씀을 지금 주고 계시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에게 이 성경을 읽을 때마다 늘 따라오는 고백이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바로 회개의 고백입니다. 오늘 이 구 장, 십 장, 십일 장 솔로몬의 마지막 여정들을 살펴보면서 어, 그가 왕으로서 이루었던 그 나라의 모습은 굉장히 견고하게 세워진 것 같지만 모래 위에 지은 집처럼 매우 위태로웠고 결국은 분열 왕국으로 무너지게 되어지는 결과를 맞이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신앙이, 여러분의 믿음이 반석 위에, 믿음의 반석 위에 견고하게 세워지는 그런 집처럼 단단해지기를 소망합니다. 모래 위에 지은 집이 아니라 그런 믿음의 또 성경 말씀의 반석 위에 견고하게 세워져서 흔들리지 않는 그런 신앙으로 이 어려운 세상, 어려운 세파 가운데 있지만 수많은 영적 공격 가운데 있지만 넉넉히 승리하시고 또 그렇게 하나님이 기뻐하신 교회와 가정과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런 삶을 살아가기를 소망하는 주의 제자들이, 신자들이 말씀을 읽습니다. 하나님 말씀의 반석 위에 흔들리지 않는 견고한 집이, 영적 집이 세워질 수 있도록 우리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내일 또 귀한 주일을 기대하며 준비하는 모든 시간 가운데 있습니다. 거룩함으로 구별됨으로 잘 준비되게 하시사 내일 함께 드리는 예배 시간 가운데 성령의 충만한 은혜 각 교회에서 이루어지게 하시고 특별히 우리 포에마 교회 가운데 그런 예배가, 성령의 충만한 예배가 드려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